오늘 예수는 나의 친구, 그 나의 친구 되신 예수, 그 예수님은 나의 구주라고 하는 사실. 오늘 부모님께 못할 얘기는 있어도 친구에게는 죄다 털어놓고 얘기합니다. 또 부부 사이에 못하는 얘기가 있어도 친구끼리는 다 하는 거예요. 제가 그 증거를 지금은 지우고 없습니다만은 옛날에 시집간 이 친구들이 도대체 무슨 소리 하나 하고 그들이 모여있는 방에 제가 스피커 하나 갖다 살짝 갖다 붙여놨어요. 그 볼 때는 스피커죠. 근데 나는 그 선을 따라서 저쪽에서는 뭘게 감청하는 겁니다. 스피커가 마이크 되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고 들었더니 이건 뭐 자기 남편 하는데 이거 귀에 담을 수 없도록 그냥 야단난 거예요. 아하, 그래서 친구 사이에는 어떤 허물된 얘기라도 다 하는구나. 그래서 친구가 못 있긴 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를 친구로 삼아주었다. 저는 거기서 아주 그냥 기뻐합니다. 멕시코에 가면 제가 이 노래를 잘 부릅니다. 이 노래를 한국말로 번역을 해서 부르지 않겠습니다. 그냥 내용만 번역해 드리겠습니다. 나는 한 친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그를 사랑합니다. 그는 나를 사랑합니다. 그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한국말로 멕시코에서도 제가 찬양하거든요. 한국말로 너희 알아듣든 말아듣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흐름 속에서 영감이 흐르고 있다는 얘기를 가끔 듣습니다.
Yo tengo un amigo que me ama, me ama, me ama. Yo tengo un amigo que me ama, su nombre es Jesús. Que me ama, que me ama, que me ama, si con tierno amor. Que me ama, que me ama, su nombre es Jesús.
예수님은 포도나무요, 아버지는 그의 농부라고 했습니다. 농부가 포도나무를 가꿉니다. 농부는 열매를 맺는 그 가지를 보살핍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열매는 가지에서 맺습니다. 예수님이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의 포도나무에 가지된 여러분과 내가 열매를 맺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열매 맺겠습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전체를 다 설명 못하고 지나가는 것을 제가 감사하게 여깁니다. 왜? 그래야 여러분이 성령의 열매가 뭔지 그걸 설교를 다시 듣거든요. 다시 성경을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 이 자리에 안 하는 것도 감사합니다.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만 합니다. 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지 아니고 뚝 떨어져 있으면 이거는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어느 것도 할 수 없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버지의 사랑에 거하라. 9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도 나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믿어집니까? 그 사랑 안에서 그의 계명을 지키라고 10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계명 하나가 있습니다. 뭡니까? 10절 빨리 찾으세요. 사랑하라고 그랬어요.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라고 그랬어요. 짝사랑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 고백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그 사랑을 거부하고 그 사랑을 버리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그 사람을 향하여서는 짝사랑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기에 군대 갔다 오신 분들, 남자분들 계실 거예요. 군대 가기 전에 아주 둘이 짝짝꿍하고 아주 정답던 남녀 친구가 있었어요. 그 군대 가가지고도 아주 왔다 갔다 하는 편지, 면회 오는 거 아주 정다웠습니다. 그런데 면회 오던 것이 뚝 끊어졌어요. 편지 오던 거 끊어졌어요. 뭐 바쁜 일이 있겠지. 그 군대 훈련 마치고 배속받아서 열심히 군대 생활하는데 전혀 강간 소식이 없는데 어느 친구로부터 얘기를 들었는데, 야, 거의 다른 남자하고 사귀고 있대. 어? 그래? 울분이 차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결혼 날짜가 주어져서 결혼식을 했대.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결혼식을 한 후에 이거 웬일입니까? 배가 갈라졌대. 응? 이제 머리끝까지 차올랐습니다. 이가 휴가 나온 가운데에서 부산 남포동 극장에서 사람들이 밀려 내려오는, 쌍쌍이 내려오는 그 모습을 쳐다보고는 이게 머리끝까지 올랐던 화가 그저 폭발합니다. 옆구리 차고 있던 수류탄을 까서 그냥 던져버렸습니다. 오래전에 있었던 실화 얘기예요. 사랑의 배신의 결과는 이렇게 분노로 찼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그 자국 속에 그 사랑을 받지 않은 그 결과 최후 마지막은 무엇으로 남겠습니까?
아니, 아니, 너무 여기.
여러분이 해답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친구는 자기 목숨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버려 주셨습니다. 친구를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내어버려 주셨는데 그 얼마나 놀라운 친구이겠습니까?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친구라 말입니다. 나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셨단 말입니다. 주님의 명한 대로 행하면 그의 친구라고 하셨습니다.
찬송가 369장 우리 다 함께 찬송 부르면서 나의 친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함께 나의 친구입니다. 당신은 나의 친구입니다. 친구로서 못할 얘기가 뭐 있겠습니까? 모든 것을 고백하면 찬송해 주시기를 바랍니다.